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춥고 그 전국적으로 눈도 많이 온다고 하는데요. 어, 피해는 없으신지 어, 걱정입니다. 자, 어, 지난 방송에는 제가 지난주에 추천드렸던 그 종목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다 드렸고, 그리고 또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전략을 짜고 가시라라는 어떤 전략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이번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매매일은 구 일 남았습니다. 구 일 남았고요. 그 대주주 물량들이 이제 어, 좀 출회가 되는 어떤 그런 시기도 왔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일 정도까지는 어, 대주주 물량 출회가 좀 나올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삼십 일 정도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거래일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대주주 물량이 좀 나오기 때문에 뭐 십이월 달에는 크게 뭐 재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늘 괜찮은 종목들은 여러분들을 기쁘게 할 수 있고, 힘이 또 강하게 들어온 종목들은 여러분들을 늘 기쁘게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제 거래량이 좀 없고 좀 조정이 길고 어 손실폭이 크지 않고 본전가로 매매하고 있는 어떤 그런 종목들은요, 어 살짝 반등해서 수익으로 전환되면 현금화를 좀 시키면서 어 현금을 좀 보유하고 어 이천이십일 년도를 어 마지막으로 보내는 어떤 그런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면 또 그때 시장을 봐가면서 또 힘 좋은 종목들을 매수하는 어떤 그런 어떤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요, 어, 한화투자증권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급도 괜찮게 지금 뭐 괜찮게 들어옵니다. 벌겋죠. 예, 개인만 팝니다. 개인은 참 안타까운 게요. 안타까운 게 이 큰 손들이 큰 손들이 가는 방향을 한 방향으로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 개인들은 무조건 팝니다. 무조건 팔아요. 이러니까 돈을 못 버는 거죠. 그래서 자, 이 한화투자증권 뭐 최근에 두나무 상장 메타버스 관련해서 힘이 들어온 어떤 예, 그런 모습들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내일 월요일입니다. 뭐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뭐 유럽이나 미증시가 뭐 기술주들도 굉장히 어, 하락을 좀 강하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또 코로나 관련 치료제나 백신 관련주들은 또 상승을 강하게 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월요일날 사실 뭐 우리 장이 그렇게 크게 좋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거래량이 좋은 종목들은 늘 괜찮은 어떤 자리에 있다. 그래서 뭐 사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거래량이 괜찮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내일 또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들이 또 있습니다. 보유한 종목들 중에. 그래서 궁금하면 어떻게 한다? 아래 하단을 클릭해서 어, 카카오톡 링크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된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입장을 하실 때 어, 저기 뭐야 제가 방송 새로운 방송을 올리면 여러분들께 자동으로 또 뜨겠죠. 그래서 사실 이번 연도 여러분들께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종목을 추천을 드렸지만은 백 개 추천드렸다면 거의 구십오 개, 구십다섯 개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거, 기존 방송을 보면서 종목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추천했던 자리와 상승했던 자리가 어디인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백 개의 종목을 추천했다면 구십다섯 개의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이번 연도 시장 좋았습니까? 만족하십니까? 이번 연도 시장을? 작년과는 완전 다른 어떤 시장이었습니다. 작년과는 완전 다른 한 해였고요. 시장 좋았습니까? 돈을 많이 벌었습니까? 운 좋게 하나 걸려서 뭐 열 배, 다섯 배 먹은 종목들은 있겠죠. 예. 근데 어떻습니까? 지수 관련주 대형주들도 여러분들 재미있게 매매를 못했을 거고, 개별주들도 아마 고점 추격 매수하고 힘 떨어지고 난 뒤에 매수하신 분들은 재미도 못 봤을 겁니다. 근데 제가 원래 유튜브에 추천드렸던 여러분들 생각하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어떤 간절한 바람을 생각한다면 제가 아무 종목이나 아무 자리에 추천을 드릴 수는 없죠. 백 개 추천한 것 중에 구십다섯 개가 승리했다. 구십오 퍼센트 승률이었습니다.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여러분들께 양과 질이 풍부하고 정말 퀄리티 있는 어떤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종목들을 추천했다라는 거, 그것만 분명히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내일 한번 살펴봅시다. 내일 만약에 이 자리를 지지해 준다면 한번 사봐야 되고요. 이 친구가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은, 이 친구가 만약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조금 한번 기다려 볼까요? 기다려 보다가, 기다려 보다가, 어, 매수 타점을 모르겠다. 매수 타점을 모르겠다라고 하면 방으로 입장하시면 한화투자증권의 매수 시기가 오면 여러분들께 한화투자증권, 어, 얼마 해서 한번 매수해 봅니다 라고 제가 전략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상승할 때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보유하고 가는 거고, 돌파를 못한다면은 팔 이유는 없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조정을 받지는 않을 것 같고요. 뭐 이렇게 하루 이틀 조정 받다가 바로 또 빵 터지겠죠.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은 늘 그랬습니다. 예, 늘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 어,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뭐 주말 동안 로봇 관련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던데요. 와, 로봇이 뭐 얼굴의 표정까지도 뭐 사람을 따라하는 어떤 그런 로봇을 만들어내더라고요. 그 주름이 지는 그, 어, 위치에다가 모터를 달아가지고 뭐 웃으면 따라 이제 모터가 돌면은 그 피부가 딱 올라가면서 미소를 짓는 어떤 인상을 쓰는 어떤 그런 것까지 묘사를 하더라고요. 최근에 삼성전자에서 어, 로봇 사업의 신호탄을 쐈습니다. 그래서 뭐 로보티즈, 뭐 로보, 로보로보, 뭐 어, 이런 것들, 유진로봇, 예, 뭐 휴림로봇 이런 것들 많이 갔죠. 그래서 로보로보 이런 것들은 어, 한번 보자. 예, 이런 것, 로보로보 이런 것들은 제가 사실 좀 추천을 드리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 상승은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 친구가 이 힘들어온 날 이 종가 가격 위에서 이 친구가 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높아요. 예. 이런 것도 유심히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보로보. 예. 근데 좀 부담스러운 게 꼬리가 부담스러웠는데, 만약에 이 친구가 이렇게 어제 종가 위에서 놀지 않고 어제 종가 아래에서 이렇게 놀아준다면 정말 이렇게 쑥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어제 종가 위에서 놀아줬기 때문에 어, 한번 괜찮을 것 같고요. 뭐 수급 괜찮죠? 예, 수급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만약에 뭐 거래량이 천삼백만 주 터졌다가, 예, 뭐 고가까지, 고가까지 올라갔다가 고가 이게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예, 뭐 종가 오 퍼센트 마감을 했는데 그 다음날 이 친구가 포지션이 굉장히 좋았네요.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 예를 들어서 금요일날 요 자리 위에서 이 친구가 만약에 놀아준다면은 한번 어, 공격을 해볼 만도 합니다. 그래서 로보로보를 좀 빼놨다가 방송을 하면서 갑자기 로보로보가 기억이 났어요. 뭐 로보로보, 유진로봇, 뭐 로보티즈, 휴림로봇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요, 유진로봇입니다. 예, 유진로봇.
자, 유진로봇입니다. 자, 이 친구가요, 어, 월요일까지 단일가입니다. 단일가인데, 단일가인데요. 단일가면은 어, 뭐 종가를 뭐 이렇게 상승해서 어제 종가를 상승해서 이 친구가 이날부터 단일가였습니다. 근데 이 자리, 자, 첫 번째 꺼봅시다. 요건데 이 친구가 단일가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때려버리네요. 그래서 월요일까지 단일가입니다. 단일가인데 이 월요일도 이 친구가 어, 요 놈을 갖다가 좀 올려서 이렇게 놀아준다면은 단일가 풀리면 바로 쏩니다. 예, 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뭐 보여드릴까? 지난 추천드렸던 일동제약 보여드릴까? 일동제약이 그랬습니다. 예, 단일가인데 이런 어떤 그림을 만들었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쏴버리죠. 맞죠? 예, 그래서 다시 유진로봇으로 가서 세력이 어, 굉장히 어, 좀 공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량도 굉장히 어, 이쁘게 정리가 되고 있는 어떤 부분이지만 또 단일가니까 이렇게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어제 종가 위에서 어, 이쁘게 떠서 놀아주는 건 굉장히 괜찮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슈팅을 하면 오천칠십 원이 전고점을 돌파한다 그러면은 추세 오일선이 이탈할 때까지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보시거나, 이런 육십 분 차트를 보면서 아니면 사십오 분 차트를 보면서, 왜 사십오 분 육십 분 차트를 보라 어, 그렇게 전략을 드리냐면, 뭐 올랐다가 내리면 올랐다가 내리고 이러면 좀 불안해 가지고 계속 이렇게 뭐 올랐을 때는 못 파는데 내리면은 또 불안해 가지고 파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자, 한번 보세요. 육십 분 차트 이날 힘 들어오고 뭐 조정 받으면서도 이렇게 조정 받았죠. 근데 요렇게 살짝 이탈하는 건 너무 쫄지 말고 다시 돌파하잖아요. 그리고 다시 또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인데 이런 식으로 이탈한다. 네, 이십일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쭉, 자, 이십일 이평선이 이런 식으로 쭉 뭐 미끄러지면서 이 캔들이 이 밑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어, 매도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좀 타이트하게 보실 분들은 사십오 분 차트를 보시면 좋겠고, 좀 더 부처님처럼 느긋하게 보실 분들은 한 육십 분 차트 보시면서 대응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뭐 빨리 판다 그러면은 뭐 지속 상승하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 지속적으로만 상승하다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요렇게 횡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렇게 횡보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손절가 어디 잡으면 돼요? 횡보 저점을 잡으면 되잖아. 횡보 저점을 요렇게 잡고 있다가 만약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면 상승 이 차가 나오는 건데, 만약에 횡보, 단기 박스권 횡보 자리 저점을 이탈한다 라고 하면 일단 전량 다 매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저런 어떤 조정받는 자리에서 어, 매수하시는 분들은요, 늘 단기 횡보 박스권의 저점을 이탈하면 전량 매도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들어가셔야 되지, 이런 식으로 막 추세가 꺾여서 게임이 끝난 어떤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데 보유한다 나는, 이런 식으로 가시면 기회비용을 잃고 다른 종목들, 좋은 종목들 아무 종목도 못 삽니다. 여러분들 주식은요, 은행이 아닙니다. 리스크가 뭡니까? 원금 손실입니다. 손실을 볼 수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은행이라고 생각하시고 주식을 접근하시는 분들은 절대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여러분들께서 매수하는 포지션, 매수하는 자리가 중요한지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휴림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어, 타자 왜 이래 안 돼 어제부터. 휴림로봇. 자, 휴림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휴림로봇은 어, 이 친구도 뭐 이날 이날 어떤 힘 들어왔는 날 종가를 어, 마무리했어요. 이 친구가. 그리고 또 이 어제의 종가를 또 이 친구가 또 마무리를 했어요. 높이. 그래서 이 친구가요, 어, 이 거래량을 보고 매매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줄을 때까지 기다리는 어떤 그런 매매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이 친구가 만약에 어제 종가 위에서 만약에 또 놀아준다면은 분차트를 보면서 한번 올라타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 친구가 이런 어떤 상승하지 않고 지지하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눌림을 주는 어떤 그런 상황이 생기면 일단은 매수는 패스 하시고요. 방으로 입장하시면 언제 이런 어떤 상황이 연출될 때 단기 박스권으로 조정을 주거나 아니면 계단식으로 하락을 하거나 이런 어떤 자리가 오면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한 타점을 드릴 테니까요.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한 가지입니다. 일신바이오 한번 보겠습니다. 일신바이오가 어, 최근에 뭐 콜드체인 관련주죠 이게. 그래서 어, 모더나 백신 정품 허가가 나면서 이제 국내 포함해서 전 세계 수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어, 제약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일신바이오가 사실 뭐 이틀 강하게 어, 상승이 나오고 난 뒤에 이렇게 조정을 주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는데요. 이 일 차트 오일선을 만약에 버텨줄까요? 예, 버텨준다면은 어, 지지, 이렇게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버텨준다면, 버텨준다면 한번 살살 모아가 보시면 되고, 오일선을 만약에 이탈한다라고 하면 이 자리까지 정도는 내려올 수 있어요. 한 사천 원 초반대까지, 사천 원 초반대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어, 사천 원 초반에 내려와서, 자, 붉은 선으로 한번 꺼드리겠습니다. 이 자리까지 내려와서 만약에 지지를 해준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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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준다 그러면은 강하게 배팅해서 상승할 때 수익을 즐기시면 되겠고, 만약에 지금 현재 자리에서 단기 박스권에서 조정을 준다 라고 하면은 음, 모아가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슈팅 줄 때 여러분들 사천구십 원 전고 돌파해버리면 지속적으로 일 차트 오일선 이탈할 때까지 추세를 한번 관찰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한화투자증권, 유진로봇, 그리고 로보티즈도 설명드렸고요. 휴림로봇 설명드렸고 일신바이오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 세 종목, 네 종목만 있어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일주일을 재밌게 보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도 제가 설명드린 대로 매수를 하셔도 되고, 그리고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초보자분들께서는 방으로 입장하시면 또 방에서는 또 매수 단가까지 딱딱딱 정리해서 드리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 단가까지 딱 맞춰서 착착착 분할 매수 하면서 상승했을 때 수익 챙기는 그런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오늘 <clears throat> 주말 마지막 잘 보내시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구 일간 남은 이 어떤, 어, 뭐 주식시장, 어, 이번 연도 뭐 상반기가 지나고 난 뒤에 고점에서 계속 양지수가 추세 하락을 하면서, 어, 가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죠. 그리고 계속 단기 박스권에서 조정을 받으면서 저점을 이탈하고, 또 조정을 받으면서 상승하면은 또 저항대에서 부-, 부딪히고 다시 또 내려오고, 그게 바로 하락 추세 박스권 매매라는 건데, 하락 추세 하단에서는 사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되고, 또 사-, 하락 추세 상단에서는, 상단에서는 파는 거에 집중하셔야 되고, 그런 어떤 기본적인 박스권 매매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어, 방으로 입장하시고, 어, 뭐 한다면은 뭐, 뭐 종목들 상담도 해드리고 다 하니까요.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또 방에 들어오기 싫다 그러시면 또 유튜브만 계속, 어, 보시면서 어, 스스로 좋은 자리에서 매매를 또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 연말 인사로 또 따로 드리겠지만은요, 또, 어, 많이 고생하셨고 일 년 동안 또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또 우리가 거리두기 또 이 주간 들어갑니다. 어제부터 또, 어, 아홉 시까지가 모든 게 종료죠. 그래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늘 힘들 텐데요. 힘내십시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늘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